저는 잘 좋다 이런 뜻이에요.
네.
네, 过得好吗? 이거는 잘 지내나요? 이런 뜻이에요. 好久不见 그리고 过得好吗? 好，那我们继续来看병이 낫다, 生病这一部分啊。好，首先来단어 복습해야 돼요.
네.
第一个병이 나다, 아프다.
生病
对，生病啊。好，下面열이 나다, 열 나다.
发烧
哎，对的，发烧啊，发烧。
发烧
对的。好，下面기침 나다, 기침。
咳嗽咳嗽
对，很好，咳嗽啊，咳嗽，咳嗽。好，下面아프다, 머리가 아프다.
头痛头痛头痛
对，头痛啊，头痛。好，이 통 말고 疼 해도 돼요.
네. 네, 头疼头疼
疼，对的，头疼，对吧？好，저는 다리가 아파요.
음, 지금
다리는 어디예요? 다리. 다리는 腿예요.
腿腿腿疼
哎，我哎腿疼啊，我腿疼，对的，배, 저 배가 아파요. 배, 배가 肚子，对，肚子疼啊，我肚子疼。
肚子肚子肚子疼
好，那继续来看그 다음下一个带 여기는 看啊，이제 그 아프잖아요. 이제 그래서 병원에 가서 의사를 찾아가서 진료를 받다는 거예요.
네.
그게 뭐예요?
看医生看医生
对, 그게 看医生예요. 아, 看医生. 아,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다.
去医院看医生。
对，去医院看医生，看医生。好的，来여기来读一下。
我今天生病了，发烧、咳嗽、背头痛。我今天没去上学，下午妈妈带我去看医生了。
好，我今天生病了，什么意思啊？무슨 뜻이에요？
나는 오늘 아팠어요.
发烧、咳嗽，还头痛。
어, 두통도 나고 기침도 나고, 아, 열이 나고 기침 나고 머리가 아팠어요.
对，还啊，这个还就是그리고 게다가 아, 이런 뜻이에요. 还头痛啊。好，我今天没去上学。
还头痛。我今天没去上学. 나는 오늘 학교에 등교하지 못했어요.
没去上学。好，那만약에 나는 오늘 학교에 가지 않을 거야? 학교에 가지 않아요?
我今天没去, 학교에 가지 않아요.
학교에 가지 않다.
我每天, 没去上学.
我今天没去上学。来看啊，여기 没去上学는 뭐예요?
네. 去.
가지 못했다. 가지 못했다. 혹은 가지 않았다. 가지 못했다.
네.
그리고 가지 않았다.
안 왔다.
이거지. 对吧？我今天没去上学。好，那么나는 오늘 학교에 가지 않을 거야.
没去 上学.
학교에 안 가요. 안 가다. 가지 않다. 이거는 뭐예요?
가지 않다. 가지 못해. 다른 거예요?
이거 다른 문장 있죠? 다른 거예요? 다른 거예요? 가지 않았다는 이제 이미 저녁이에요. 나 오늘 그 낮에 학교에 가지 않았다. 학교에 가지 못했다. 못했어요.
아, 没去上学了?
네. 아니에요. 이거는 没去上学 맞아요. 没去上学.
아,
밑에 거는 뭐냐면 밑에 거는 나는 이제 아침이에요. 아침.
네.
제가 오늘 학교에 안 갈 거야. 학교에 가지 않을 거예요.
아, 不会?
이런 뜻이에요.
예, 이거는 不예요. 아, 不.我今天不去上学.
아, 아, 不去上学.
이 두 개, 이 문장 두 개 다른 거죠?
아, 네네네.
한국어도 달라요. 그러니까 중국어도 다른 거예요.
네네. 음,
这个是没去上学, 가지 않았다.
음, 음.
약간 과거형. 가지 않았다. 没去上学.
네, 去上学.
나 이거는 가지 않다. 제 마음, 저의 의지. 아, 오늘 안 갈 거야.
음.
不去上学.
아, 네네네.
이해할 수 있나요? 그러면은 나는 오늘 학교에 갔어요. 갔다. 이거는.
我今天去上学，上学
아, 이거는 나 오늘 학교에 갔어요.
갔다.
갔다.
有去?
갔다. 갔어요. 아, 이거는 뭐냐면 이거는 그 了예요. 기억이 나요?
아, 아,
에이, 이거는 了. 아, 그러니까 我今天去上学了。
学了.
对，去学校了，对吧？
음,
我今天去上学了啊，혹은去学校了。
음, 네네네.
네, 이해할 수 있나요? 그래서 이 세 개 다른 거예요.
음, 음.
아, 好，那再比如说밥을 먹다. 나 밥을 먹었어. 먹었다.
我吃饭了。
对，我吃饭了，了예요. 나는 밥을 안 먹어요. 아, 먹지 않을 거야.
我不吃饭了。啊，饭
네, 我不吃饭 여기까지. 아, 我不吃饭. 나는 안 먹어.
不吃饭，不吃饭。
我不吃饭. 아, 나는 밥을 먹지 않았다. 먹지 않았어요. 아직 아, 먹지 못했어요.
음, 我没吃饭。没吃饭。
여기까지요?
네, 네.
여기 了는 없어요. 네. 아, 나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네.
뭐뭐뭐 했다, 했어. 약간 과거형.
了, 了,
이거 了예요. 아, 나 여기 지 않았다, 지 못했다. 과거형. 이거 부정할 때 没예요.
음, 네, 네.
没, 了는 안 붙여요.
음,
그리고 여기 뭐뭐뭐, 아, 안 하다, 아, 하지 않다. 이거는 不, 예, 不, 对吧？
부, 부, 부.
不去上学，不吃饭等等。好的。
음.
那继续来看下面。下午妈妈带我去看医生了，这句话可以理解吗？
오후에 엄마가 나를 데리고, 병원에 갔어. 진료받으러 갔어요.
对，好的啊，好，那这里这个带啊，带就是某某某데리러 가다啊，데리고 가다等等啊，带我去看医生了，带，带는 원래는 뭐 가지다, 아, 가지고 오다, 가져오다 그런 뜻이에요.
带데리고, 네. 음,
여기는 뭐 데리고 가다, 데리고 오다 이런 뜻이에요. 아, 下午妈妈带我去看医生了啊。
음, 진료.
对，好，那继续 여기는 다른 질문이 있나요?
아, 이거 다른 건 아니고, 좀 이제, 예습하다가, 복습하다가, 이 嘿 부분 있잖아요. 嘿.
还, 어,
아, 还. 아, 이거 혹시 다른 발음으로도 해요? 그건 아니죠. 그냥 무조건 还인 거죠.
다른 발음도 있어요. 있어요.
아, 그래요?
이거는 일단 还, 还는 뭐 그리고 게다가 이런 뜻이에요. 이거는 还 그리고 还 이런 발음도 있어요.
네. 아, 아, 네.
还, 还는 뭐냐면 还 아, 就是比如说 일단 돈을 빌리다, 빌리다는 借예요. 借钱,借钱.
借,
아, 对，借는 빌리다, 钱는 돈, 借钱 돈을 빌리다 이런 뜻이에요.
借钱. 음, 借钱.
那么还, 예, 돈 빌린 후에 또 갚아줘야 되잖아요.
네.
예, 그래서 이 돈을 갚다, 아, 반납하다 바로 还이에요.
아,
还钱.
아, 아니, 검색을 하는데 발음이 이 헤이가 아니라 자꾸 후한 이걸로 나와서 이게 뭘 제가 잘못 찾은 건가 해가지고.
还 钱. 还이 발음 있어요? 아니에요. <laughs> 还 있어요. 아, 还钱.
어, 네.
아, 나 이거는 돈을 반납하다, 뭐 돈을 갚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뭐 도서관에서 책을 또 빌릴 수 있잖아요.
네.
책, 对吧? 책도 빌릴 수 있어요.
음.
그거는 借书.
结束슈, 음, 结束完书
对, 그리고 还书반납해야 돼요. 그러니까 借书,还书이거예요. 对，好，可以理解吗？ 이해할 수 있나요?
어, 네네.
네, 받아, 还 이 발음 있어요. 있어요. 还书, 还书, 好, 이 발음 두 개.
슈, 아,
다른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관, 하이, 없어요.
还 그리고 还. 好的. 나 다른 질문 있나요? 없어요. 好的. 好，那한 번 더 읽어봐요.
我今天生病了，发烧、咳嗽，还头痛。我今天没去上学。下午妈妈带我去看医生了。
下午妈妈带我去看医生了。발음 많이 좋아졌어요.
음, <laughs> 네.
<laughs> 好，那来看这里啊。好，来여기 이거는 뭐예요?
어, 眼睛눈이요.
眼睛은 어디예요? 哎，眼睛疼，对吧？그 다음,
甚至
이거는 嗓子, 嗓 子.
아, 이거 아까 그건데 배,
배예요? 배예요?
창, 즈,
嗓子는 배가 아니라 嗓子는 어디냐면 嗓子는 여기 목이에요.
아, 뭐, 아, 입구, 입, 네.
네, 就是怎么说 여기 목, 여기예요.
네.
그 감기에 걸릴 때 여기 되게 아프잖아요.
네네네.
거기에요. 嗓子 아, 嗓子疼.
甚至，甚至,
아, 下面 이거는 네, 이게 배예요.
부주, 아, 이게 배.
아, 嗓子疼,肚子疼 아, 对，肚子.
네. 肚子疼,
아, 下面
어, 脚疼, 脚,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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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니,
脚는 어디예요? 脚, 脚.
脚, 脚, 네.
来, 여기 한번 봐요. 이 脚, 이 한자.
음.
이 한자는 중간은 뭐예요?
어,
여기 중간에 이 한자는 뭐예요?
어, 아니, 이거 지금, 취, 아니,
어? 취예요?
아닌데? 잠깐만.
왜 아니에요? 취 맞아요.
아, 맞나요?
<laughs> 취 맞아요.
이게 맨날 보면서도 헷갈려서 이게.
<laughs> 이게 脚 중간에는 진짜 취예요. 취 맞아요.
아, 네.
취는 바다죠.
다리.
바다.
아, 네.
그러면은 길을 걸어갈 때 뭐가 필요해요?
다리요, 다리.
발이에요? 발.
발, 발.
네, 그래서 이거는 발, 되다.
아, 脚, 脚,
脚, 아, 脚. 여기 중간에는 취, 아, 취는 바다. 걸어갈 때 발 필요해요.
발, 음, 발,
그래서 이거는 발, 아, 脚疼.
头疼, 脚疼, 脚疼,
이거는 脚疼예요. 脚. 对，脚疼啊。好，那그 다음下一个。
头疼,
头疼，
感冒, 感冒,
感冒。对，感冒啊，이게 감기예요. 감기에 걸리다. 感冒。
아, 감기, 感冒,
对，感冒啊。那比如说조심, 조심하다.
조심하다,
对，조심하다. 小心。
小心, 小心,
对，小心。이거는 小心이에요. 감기에 조심하세요. 我们就可以说小心感冒。
小心感冒，
对，小心感冒啊，小心感冒 혹은 小心别感冒，别는 뭐뭐뭐 하지 마세요, 对吧? 감기에 걸리지 마세요.
음, 네, 小心感冒，
아, 그런 뜻이에요. 네, 小心感冒 혹은 小心别感冒 다 돼요.
小心.
小心别感冒.
이해할 수 있나요?
네.
네, 好的. 这个感冒啊, 감기. 감기에 걸리다.
感冒.
감기에 걸리다. 好，那여기 질문 있나요?
아니요.
好的。好，继续来看。 어디가 불편하다. 어디가 불편하세요? 이거는 어떻게 말해요?
어, 이,
불편하다 叫做 일단 편하다. 편하다는 舒服예요. 舒服.
아, 舒服. 네네. 舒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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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对，舒服啊。好，那么불편하다叫做不舒服。
不舒服.
对，不舒服啊。好，어디가 불편하세요? 怎么说？
음, 어,
어디？
아, 哪儿, 어디, 哪儿,哪里,哪里不舒服?
불편해요? 你哪儿不舒服？
你哪儿不舒服？
哎，혹은你啊，这个哪里不舒服？
哪里不舒服？
哪里？哪里？
哪里哪里哪儿？
哪儿？哎，你哪儿不舒服？
你哪儿不舒服？
好的，저랑 대화해봐요. 啊，好，你哪儿不舒服？
啊，我，嗯，我，嗯，肚子疼，
哦，我肚子疼，可以啊。
肚子疼。
对，我肚子疼啊。好，그러면은 언제부터? 언제? <laughs> 언제는 뭐예요?
嗯，什么时候？
언제는 什么时候？
什么时候？啊，什么时候？
对，什么时候啊？什么时候？
什么时候？
对，好，那么某某某부터叫做뭐从什么什么开始。
从什么时候开始？
对，开始。
开始，
일단开始는 시작하다.
嗯，
잠시만요. 이거 什么时候는 언제, 开始는 시작하다.
시작하다. 开始，开始，
네, 시작하다. 那么某某某부터 이거 항상从이에요. 从.
从，
네, 이거는从이에요. 从啊。
从，
对，好，那么某某某부터某某某하기 시작하다. 이거 항상从什么什么开始예요. 从什么什么开始啊。
从，
好，比如说，来이 문장 좀 나는 7시부터 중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공부하기 시작했어. 나 한번 해봐요. 어떻게 말해요?
我7点从，嗯，啊啊，我从七点，我从七点，嗯，啊，从7点开始，중국어 한, 아, 学校啊，学校学学学
从几点开始？我从7点开始学중국어.
汉语，
对，学汉语啊。여기 공부하다 学도 되고 学习해도 돼요.
对，啊，学习，对，学习，习，
学习공부하다, 공부하다는
从7点开始学习，
이도 되고学习도 돼요.
음, 好, 일단 공부하다는 学혹은 学习.
学学习
중국어를 공부하다. 아, 学汉语.
学汉语
哎，好的啊。好，那这里 뭐뭐뭐 언제 언제부터 뭐뭐뭐 하기 시작했다. 就是从什么什么开始。
开始。
여기 7시부터 从7点开始。好，이 문장 다시 한번 읽어봐요.
我从7点开始学汉语。
我从7点开始学汉语啊。 아, 그러면은 여기 7시부터 아, 여기 언제로 바꾸면 너는 언제부터 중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你从什么时候开始学汉语？
잘했어요. 아, 你从什么时候开始学汉语? 아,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아, 그러면은 너는 언제부터 아프기 시작했어요?
음, 你从什么时候开始不舒服？
언제부터 불편하기 시작했어요? 你从什么时候开始不舒服? 네, 이렇게 하면 돼요.
不 舒服。
你从什么时候啊开始不舒服？好，从什么什么开始啊？
从
好，哎，那这里啊，你哪儿不舒服啊？我肚子疼。好，你从什么时候开始肚子疼？
我从昨天
嗯
开始肚子痛。
我从昨天开始肚子疼。잘했어요. 그러면은 你发烧吗？
嗯，我不，什么，你
我 <laughs> 不发烧。
不啊发烧，嗯 发烧啊，我没有发烧
哎，发烧。열이 났다. 我没发烧啊，我没发烧。
啊，没发烧。
我没发烧啊。나 사실 여기 没发烧 혹은 不发烧 해도 괜찮아요.
네,
나는 지금 이 상황을 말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서 제가 不发烧 해도 괜찮아요.
아, 네네,
이거 부정이잖아요.
네네네.
没发烧 이것도 당연히 돼요. 我没发烧，我不发烧。
음,
好的。 아마도 아마도는 뭐뭐뭐 可能.
어, 可能可能
이거는 可能. 에, 이거는 추측이에요. 뭐 아마도 아, 그런 뜻이에요. 아마도 뭐뭐뭐. 아, 너는 아마도 감기에 걸렸어요? 어떻게 말해요?
你可能
음,
感冒
你可能感冒了。
感冒了，
哎，你可能感冒了啊。好，来여기 다시 한번. 你哪儿不舒服？
哪儿不舒服？
대답해 주세요.
啊，对，我肚子疼，肚子疼。
肚子疼。你从什么时候开始肚子疼？
我从昨天开始肚子疼，
你发烧吗？
我没发烧。
你可能感冒了。哎，好的。好，那继续来看그 다음. 아, 여기는 그 了예요. 了 뭐뭐뭐 했다, 했어. 과거형. 아, 好，那这个来한번 읽어봐요.
姐姐去
北京。
北京了。
啊，姐姐去北京了，什么意思啊？무슨 뜻이에요?
누나는 아, 네, 누나는 베이징에 갔어요.
네, 갔어요. 아, 갔다. 姐姐去北京了。好，그 다음下一个。
刮风了。
哎，刮风了，什么意思啊？
바람이 불었어요.
对啊，刮风了，了。好，그 다음。
小弟弟会说破了。
말을 하다. 말을 하다는
说话了。
说话。
说话了。
哎，说话啊。好，小弟弟，哎，会说话了，무슨 뜻이에요?
아, 说话了。작은 동생은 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对，会说话了啊。那여기에 了는 이 변화로 이해하면 돼요. 원래는 말할 수 없는데 이제 말할 줄 알았어요. 이제 잘 말을 할 수 있어요. 말을 잘할 수 있어요. 아, 그 다음 下一个。
어, 我现在喜欢上班啊，上뭐지? 上班아, 汉语课了。
중국어 수업. 수업. 对，汉语课了啊。我现在喜欢上汉语课了。무슨 뜻이에요?
나는 지금 시간 좋아한다.
나는 지금, 나는 이제 중국어 네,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아, 네. 한국 중국어 수업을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좋아하게 됐어요. 그런 거예요.
좋아하게 됐어요. 네.
喜欢上汉语课了啊。好，그 다음 下一个。
아, 哥哥去打电话了。
哥哥去打电话了，什么意思啊？
哥哥형은 전화를 걸러 갔어요.
哎，对的，去打电话啊，전화를 걸어갔어요. 去做什么？ 영화 보러 간다.
去看电影
哎，去看电影。好， 책을 사러 왔다.
왔다. 来买书来买书
맞아요. 맞아요. 来买书，来买书，对的，来买书啊，책을 사러 와요. 来买书。
来买书
对，好，그 다음 下一个。
天晴了晴了天晴了 날씨가 좋아졌어요.
晴了，天晴了，是什么？네, 좋아졌어요? 맑아졌어요?
맑아졌어요. 네.
네, 아, 이것도 한 변화로 이해하면 돼요.
네.
晴了. 아, 그리고 여기.
이거, 얘 뭐가 下大雪了
잠시만요. 下大雪了。
大雪了
对，下大雪啊，下大雪了。
下大雪
哎，눈이 많이 내렸어요.
많이 내려요. 네.
아, 그 다음.
我知道了知道了
哎，我知道了，啊，知道了，知道，알다。
알다. 네.
哎，알겠어. 알았어요. 我知道了。
知道了。
네, 이거는 了예요. 아, 여기 질문 있나요?
아니요.
好的. 그러면은 여기. 아, 나 여기 한번 봐요.
네.
잠시만요. 아, 나 일단 자주, 항상는 뭐예요?
常常经常
对，常常，经常 맞아요. 아, 好，来여기 한번.
你常生病吗？
你常生病吗？啊，혹은 你常常生病吗？
嗯，生病吗？我常生病。我上个星期生病了。星期生病了。
星期是什么？
요일이요.
我上个星期，上个星期는 뭐예요?
上个星期，我上个星期。
上个星期，
上上个星期
讲一讲，생각해봐요。
上个음, 네,
星期는 요일, 요일이에요. 上个星期上는 뭐예요?
上 위에 上
위. 밑에 거는 아래 거는 下예요.
下
上下. 근데 여기 이거는 이번 주, 星期. 그러면은 이번 주에 위에는 지난주죠.
아, 지난주.
지난주. 예.
아,
아, 이번 주에 다음에는 아래에는 다음 주. 그래서 上个星期는 지난주.
아, 上아, 上个星期生病了.
아, 上个星期. 응, 응,
지난주부터 아팠어요. 发烧还咳嗽뭐야.
응,
发烧 열이 나고 기침이 났어요.
응, 응.
你去 안 돼.
네. 我上个星期 난 지난주에 병이 났어요. 아팠어요. 네, 然后发烧还咳嗽啊。啊，下面，
你去看医生了吗？
음,
너는 진료 보러 갔니?
음,
去看了진료 보러 갔어.
음, 음,
어, 谁带你去看医生的
음. 谁是什么？谁？
谁아, 누구랑 같이 갔니?
谁呢？
너는 누구랑 진료 보러 갔니?
예, 누구랑 같이 가니? 아, 누가 너를 데리고 진료 보러 갔니? 이런 거예요.
아, 아, 네네네.
음, 음,
我妈妈，你看过中医吗？
음. 你看过中医吗？
看
中医就是중국의 옛날에 그런 한, 한, <laughs> 중국의 옛날 그런 의사예요. 中医그 한약怎么说？
中
中药，中药，中医，中药，中医，对，就是中国的医生，以前的这种医生，中药、中医有很多这种草药，这怎么说？
한의사? 中医,中药, 中医. 어, 한국 같은 건가?
嗯，这个中医，네, 맞아요.
한국에도 한의사 이런 게 있나?
그런 거예요.
아, 그쵸.
한의사.
한의사.
아주 옛날에 그런 지혜로운 그런 의사, 아, 中医.
아, 침 놓고 막 이러는 거.
네네네, 맞아요. 그런 거예요.
아, 네네.
<laughs> 한국어로 어떻게 말해야 되나요?
한의사, 한의사. 한의사요, 한의사.
한의사? 그러면 中药는 中药는 뭐예요?
한의사. 한,
한약?
왠지 같은 것 같아요. 中药가 한국에서 말하는 한의사가 맞는 것 같아요.
한의사. 아무튼 그런 거예요.
네.
무침 그런 거. 아, 中医, 中药.
음.
<laughs> 아, 下面, 예.
中医, 中药.
你看过中医吗？
你看过中医吗?
음,
너는, 어, 그, 한의사한테 진료 보러 갔니?
对的。这个过就是某某某한 적이 있다.
어, 아, 한 적 있니?
해본 적이 있니? 아, 뭐 진료 받아본 적이 있니? 그런 거예요.
어, 没看过，没看过。
你看过中医吗？没看过 아, 그런, 예, 그런 진료를 받아본 적이 없어요.
안 받아봤어. 음,
한 의사를 찾아가 본 적이 없어요. 그런 거예요. 아, 好，来다시 한번 읽어봐요.
그래? 你常生病吗？
음,
我常生病。我上个星期生病了，发烧还咳嗽。
음, 자, 这里 지난주는 어떻게 말해요?
上个星期，上个星期，
对，上个星期。아, 그러면은 다음 주는?
下个星期，
对，上个星期，下个星期啊。好的，그리고 여기 기침 나다는 哎, 咳嗽 아, 그 다음.
还啊咳嗽咳嗽。你去看医生了吗？
음,
去看了。
嗯
谁带你去看医生了？啊，医生的。
嗯，谁带你去看医生的？
谁带你去看医生的？
哎，带啊，谁带你去看医生的？
看医生的。
嗯哼，OK，嗯嗯，中医，对，你看过中医吗？
我妈妈。你看过中医吗？中医。
嗯哼，
你看过中医吗？没看过。
嗯，没看过啊。好的，好，那这里有问题吗？다른질문이있나요？
응, 없어요.
哦，好的啊，好，그러면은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요. 네, 好，那再见，拜拜，再见。
再见。